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해맑음입니다. 오늘은 시내 중심가에 있는 쇼핑센터 오늘 쇼핑하러 나왔거든요. 저희들이 지하철을 타고 두 번, 한 번 갈아서 타고 아주 복잡한 지하철을 타고 왔는데 쇼를 하더라고요. 내리려고 하니까 아픈 척 하면서 구토질을 하면서 두 명이서 저희 가방을 탈취하려고 했습니다. 다행히 탈취당하지는 않았지만 굉장히 위험한 고비를 넘겼어요. 쇼핑센터는 구경을 마치고 저희들이 대형 마트가 앞에 있길래 들어왔어요. 소고기, 돼지고기, 생선, 오징어, 야채 너무 싱싱하고 좋은 것들이 꽉 차 있었습니다. 파송송, 오이송송 썰어서 오늘 오징어 숙회 할 거예요. 소금을 넣고 물을 끓이다가 오징어를 넣을게요. 퐁당 퐁당 곤 그거 버리기 아까워서 다 다듬었어. 오징어 4마리. 어제 무슨 마트지? 마트 이름 뭐였지?
코모.
코모라는 마트. 오, 싸게 쌌어요. 야채도 싸고 엄청 싸요. 마늘 잘게 썰어야 되게 맵더라고. 얇게 썰어서 채를 썰어야 되겠죠.
원래 이래 둘이서 재밌게 하노.
아, 너무 잘한다. 응. 이마에 많아가지고 이거 다 찍어지겠나?
다 찍었지. 다 묻혀지겠나.
입에 침 흘린다.
<laughs> 내 다 먹으면 되지. 침 흘리면.
내가 볼 때는 형이 못 먹을 것 같다. 침 흘리도.
너무 많아서 안 되겠다.
절반 했어요? 다 했어요?
내일 낮에 먹으려고 안 같아. 너무 많아. 이거 다 먹을 기가 오늘.
다 못 먹지 보니까 많아서 내가 물어보고.
아, 좀 난가. 진수성찬이다. 짠!